위험에 빠진 자에게 평화를 주시고 어둠에 묻힌 자에게 광명을 주소서. 그 이름 안에 사는 자 영원히 살리라. 그 이름 안에 사는 자 영원히 살리라. 달디단 주의 이름 구원의 빛이여 주님을 믿는 자에게 행복을 주소서. 그 이름 안에 사는 자 영원히 살리라. 그 이름 안에 사는 자 영원히 살리라. 불안에 싸인 자에게 위로를 주시고 괴로워하는 자에게 희망을 주소서. 그 이름 안에 사는 자 영원히 살리라. 그 이름 안에 사는 자 영원히 살리라. 그 이름 안에 사는 자 영원히 살리라. 라파엘라 자매님 건강 좀 어떠세요? 이제 한 한 18일 남았네요. 18일. 이제 부활이 이제 다가오는데, 사실 이 사순 기간에는 우리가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고 40일 동안 우리가 주님께 우리 자신을 더욱더 가까이 봉헌하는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 많이 아픈 걸 보니까 주님 고난과 수난에 함께하는 그런 복을 입으신 것 같은데요. 내가 아프다 보면은 내 자신이 참 비참해집니다. 그리고 나약해지고 참으로 초라해지고 힘이 하나도 없는 거죠. 이제 강함이 없이 이제 약함, 굉장히 약한 그 가운데 우리는 우리 자신이 너무나도 나약하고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또 사순 시작하면서 우리가 죄를 머리에 받으면서 너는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을 명심하며 살아라고 이야기를 듣고 그 죄를 받음으로 사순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참으로 우리는 나약한 존재입니다. 연기와도 같고 한 포기 풀과도 같은 그런 존재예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나약하지만은 주님께서는 우리를 부활로 초대해 주셨었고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부활의 힘으로 강한 자가 될 수 있고 다시 살아나고 다시 부활하고 다시 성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순 시기를 통해서 주님의 수난에 동참하시고 또 주님께서 주시는 평화, 그 고통 중에서도 항상 주님께서는 평화를 주고 계십니다. 십자가에서도 제자들에게 다 도망간 제자, 물론 한 명 남았죠. 그 요한 제자에게 성모님을 맡겨주시면서 너의 어머니다. 이제부터 너의 어머니니까 잘 모셔라. 그리고 우측 좌측에 있는 그런 강도들에게 그 좌측 강도는 뉘우치지 않았지만 우측 강도는 주님께서 하늘나라에 드실 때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셨을 때, 그래 너는 오늘 나와 함께 천국에 들 것이다 하면서 마지막 그 뉘우치는 자를 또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분의 그 한없는 자비와 사랑을 우리는 봅니다. 그리고 아파하시면서도 우리를 위해서 온 물과 피 한 방울까지 다 흘리시며 마지막 당신의 뜻을, 당신의 사랑을 주님께 봉헌합니다. 엘리 엘리 레마 사박타니, 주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시며 절규하시는데, 거기는 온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아버지께 순명한 그런 깊고 가장 강한 사랑의 뜻이 거기에 담겨 있습니다.
라파엘라 자매님 힘내시고 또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신다고 항상 생각하시면서 주님께 간절히 청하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당신의 능력과 당신의 그 한 방울의 땀방울과 한 방울의 피면 저는 구원되고 제 몸은 깨끗이 나았습니다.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간절히 기도하신다면 주님께서 부활하시면서 고통당하시고 돌아가시면서 우리 라파엘라 자매님의 부르짖음과 절규와 그 기도를 못 들은 채 하지 않고 꼭 들어주시리라 믿습니다. 믿는 이들에게는 그 믿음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주님께 간절히 청하고, 늘 어려운 시기에 주님은 우리를 업고 그 모래사장 사막을 건너가셨다는, 왜 발자국이 없습니까 했을 때 내가 너를 그때는 업었다고 이야기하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처럼 지금 이 사순시기 라파엘라 자매님을 업고 가고 계시니까 주님께 속삭이면서 주님과 함께 사랑을 많이 나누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성전 오른편의 노래 한 곡 같이 한 번 더 불러드릴게요. 성전 오른편에서 흘러내리는 물을 보았노라. 할렐루야. 그물이 가는 곳마다 모든 사람이 구원되어 노래하리라. 할렐루야. 성전 오른편에서 흘러내리는 물을 보았노라. 할렐루야.
그물이 가는 곳마다 모든 사람이 구원되어 노래하리라. 할렐루야. 그물이 가는 곳마다 모든 사람이 구원되어 노래하리라. 할렐루야.